아, 이 제품은 이름이 뭔가요?
어, 이 제품은 텐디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규 출시한 슈퍼라이트 시리즈 중에 사 메가 제품들입니다.
요즘에 트렌드가 사 메가, 오 메가, 뭐 육 메가인데 트렌드에 딱 맞는 제품인데요.
아주 적당한 제품이죠.
자, 바로 한번 열어보시죠. 자, 우선 뚜껑을 열었고요. 보면 액세서리, 이거 뭐죠? 하나씩 소개해 주시죠.
간편 사용 설명서입니다.
자, 이거는 뭐죠?
방수 케이블입니다.
방수 케이블. 자, 다음에
설치 가이드입니다.
어, 이거 뭐죠? 이거 한 장짜리?
이 파트 리스트라고 해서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적어놓은 리스트입니다.
자, 다음에 이거 뭐지? 뭡니까?
천장의 체결을 위한, 어, 스크류와 앵커 볼트입니다.
그 다음에 제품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니까 텐디 로고가 이렇게 예쁘게 박혀있네요. 대표님이 한번 들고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텐디의 기본적인 도면, 그리고 eyeball 타입이라고 부르죠. 국내에서 일반적으로 실내 환경에 가장 적합한 이런 제품입니다.
재질이 어떤 재질인가요?
어, 기본적으로 플라스틱 재질이고 아이피 육십육의 방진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상도가 사 메가고 렌즈는 몇 밀리미터짜리입니까?
이 점 팔 밀리미터 광각 렌즈를 적용했습니다. 화각이 대각선으로 보았을 때 백오 도 이상이면 광각이라고 봅니다.
아, 백오 도. 그러면 이게 저가형이라고 얘기했는데 보급형이라고? 얘도 혹시 야간 칼라가 되는 제품인가요?
어, 야간 칼라가 되는 제품입니다.
어, 그러면 야간 칼라가 되면 적외선이 없을 수도 있는데 적외선이 혹시 있을까요?
적외선은 렌즈 하단부에 하나가 들어가 있고 야간 삼십 미터 가시거리를 지원합니다.
실제로 일반 돔카메라, 돔카메라가 십에서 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텐디가 집중하는 부분이 바로 그 화질입니다. 화질이 좋기 위해서는 가장 밝은 환경을 만들어놔야 되고, 밝은 환경이 기본적으로 태양빛이 없다라고 했을 때 줄 수 있는 건 아이알 엘이디밖에 없죠. 그래서 텐디의 모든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삼십 미터까지는 지원을 하고, 어, 피사체의 거리에 따라서 스마트 엘이디라고 해서, 어, 광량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까지도 탑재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 구멍은 무슨 구멍일까요?
아, 내부 마이크를 연결하는 그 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택적으로 어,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개인정보보호법 같은 부분에 유념하셔서 설치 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마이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냥 사용하시면 불법이기 때문에 꼭 현장에 필요해서 음성이 필요하신 분들만 세팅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하실 때도 꼭 공지를 하셔서 녹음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설치하려면 요거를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빼죠?
어, 간단하게 빠집니다. 보시면 홀이 일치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고, 일치하는 홀에 뒤에 latch가 하나 있는데 latch를 눌러서 가볍게 제품을 분해한 후에 천장에 고정을 하시고 다시 체결을 해주시고 화각을 맞춰주시면 설치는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아이피 카메라잖아요. 그럼 이게 에이치 이육사 이육오 코덱이 있을 텐데 코덱은 어떤 걸 사용하나요?
에이치 이육사, 이육오 모두 지원을 하고 기본값은 에이치 이육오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좋네요.